예, 제자는 하나님의 계산법으로 산다. 예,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셨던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제자 중심이었습니다. 물론 찾아오는 무리들을 향해서 늘 사랑하셨고 또 그들의 배고픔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그들의 배고픔을 채워주시고 심지어 죽음에 이른 자들을 다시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눈물과 아픔을 씻어주시는 우리 사랑의 주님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은 철저하게 제자들에게 집중하셨습니다. 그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셨던 그 내용의 뜻이 무엇인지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부르신 목적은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보내기 위함이다. 그래서 사도라 칭하셨다. 이 아포스톨로스라고 하는 것은 보내심을 받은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는 그저 은혜 받고 마음의 위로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사역지, 우리의 직장과 삶의 터전으로 우리를 보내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선교지요, 우리의 사역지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빛과 소금이 되어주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부르신 이 제자들에게 주님은 가치관을 바꾸게 하셨습니다. 어떤 가치관이었습니까? 복에 대한 가치관. 우리는 부자요, 그죠? 배부르고 풍요로우면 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주린 자가 복이 있다. 지금 우는 자가 복이 있다. 나 때문에 핍박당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을 것이고 그들이 천국을 소유할 것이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웃음을 줄 것이다. 반대로 우리가 복이라고 생각했던 부유한 자들에게는 화 있을진저, 배부, 지금 배부른 자, 지금 웃는 자, 지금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듣는 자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그들은 이미 그들의 받을 것을 받았다. 그렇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가치관을 뒤엎는 말씀이죠. 제자의 가치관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예수 때문에 곤란하고 어려워질 때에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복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말씀이 내 삶에 살아내어지는 것을 볼 때에 기뻐하는 사람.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가치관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런 제자가 어떤 삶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먼저 원수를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 요즘 날씨가 어떻습니까? 봄은 왔는데 또다시 겨울이 온 것처럼 그렇게 왔다 갔다 변덕이 참 심합니다. 그래서 이런 날씨를 가리켜서 우리 춘래불사춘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봄은 왔는데 아직 봄이 안 된 것 같은. 예. 그래서 어떤 분은 공항에 내렸더니 뭐 이제 쌀애기 눈이 그죠? 휘날리더라. 예. 참 모스크바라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이 믿음의 상태는 어떨까요? 날씨만 그런 게 아니고 믿는 것 같기는 하는데 믿지 않는 사람과 뭐가 다르지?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신뢰 불사춘이다. 불사신이다. 예. 믿음이 왔기는 한 것 같은데 아직 믿는 모습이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그렇지 않을까요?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는 믿는 사람 같은데 실제 삶의 모습에서는 전혀 믿지 않는 사람과 구분되지 않는 그들과 똑같은 가치관과 삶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저도 솔직히 이 말씀 준비하면서 건너뛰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대로 살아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못 살면서 무슨 이런 말씀을 설교할 수 있을까? 양심의 가책이 되더라고요. 오늘 이 말씀 앞에서 감히 하나님 아멘, 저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
사실 이 말씀은 구약에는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는 예수님이 처음 하시는 말씀입니다. 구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너 자신처럼 사랑해라. 거기까지는 말씀하셨어요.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도 참 순종하기 쉽지 않은 말씀이죠. 우리가 내 자신처럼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내 남편도 내 아내도 심지어 내 자식도 나처럼 사랑하지 못하는데 나밖에 모를 때가 많지 않잖아요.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웃을, 생명부지의 사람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라니, 이 구약의 말씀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말씀이죠. 그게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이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한 발 더 나아가는 겁니다. 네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거예요. 너를 미워하는 사람을 선대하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사실 구약은요, 동해보복법을 이야기하십니다. 동해보복법은 뭡니까? 뭐 우리가 잘 아는 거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눈 맞았으면 눈만 때려. 이 부러뜨렸으면 이만 부러뜨려. 손발까지 부러뜨리지 말고. 우리 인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한 대 맞으면 두 대 때려주고 싶잖아요. 그죠? 다섯 대 맞았으면 열 대 두들겨 패야 내 마음이 좀 풀릴 것 같은 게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악, 악의 순환이, 악순환이 반복되지 않도록, 확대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야, 이만 때려라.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다. 더 이상 갚으면 안 돼. 악순환의 연결 고리를 끊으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 주님은 하십니다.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원수를 사랑하는 거예요. 구약은 악이 확산되지 않도록 막는 것에 급급했다면 우리 주님은 이 악순환의 연결고리를 끊어라. 너를 때린 사람을 찾아가서 야, 너 손 아프지? 나 때린다고 얼마나 손이 아프겠냐?
아까진기 발라주고 파스 주고, 말이 됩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보복하는 악순환이 끊어진단 말이에요. 지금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전쟁이 왜 일어나는 겁니까? 억울하다는 거죠. 분해서 못 달라는 거죠. 나만 두들겨 맞을 수 있냐? 너도 맞아봐라. 그래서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이 서로 주고받잖아요. 안 때리면 바보 취급할까 봐. 허, 아쭈, 때려도 가만히 있네. 더 때릴까 봐. 근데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야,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까지 주라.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지금? 세상의 가치관과 삶의 원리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것을 실천하는 그 순간 어떻게 될까요? 악의 악순환이 끊어진다는 거예요. 보복을 해야 당연한데 보복하지 않을 때에 일어나는 놀라운 결과를 네가 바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일을 실천하신 분이 누구신가요? 예수님이죠. 털 깎는 자 앞에서의 잠잠한 어린 양처럼 예수님 대제사장들에게 붙잡혔을 때, 그리고 빌라도의 법정에 섰을 때 병정들이 뺨을 때리죠. 눈을 가리고, 야, 너 선지자라며 누가 때렸는가 맞춰봐. 뭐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는 뭐 학폭에 나오는 것처럼, 그죠? 예수님이 바보 병신이 되어서 두들겨 맞는 겁니다. 근데 보복하지 않으셨어요. 네가 구원자라며. 남을 구원하면서 너 자신은 왜 구원 못하냐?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와봐. 그러면 우리가 믿을게. 온갖 모욕과 조롱을 당하십니다. 근데 주님은 대꾸도 하지 않으시고 보복도 하지 않으시고 억울함을 토로하지 않으시고 그저 묵묵부답 그 모든 것들을 참고 이겨내시는 것, 우리는 지난 고난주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십니까? 구체적으로 미워하는 자를 선대해 줘라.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을 밥 사주고, 예? 간식도 대접하고, 선대하라는 겁니다. 이십팔 절 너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뭐하라고요? 축복해줘라. 나를 막 저주를 쏟아부었는데 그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 저 사람 축복해 주십시오. 예수 믿게 해주십시오. 잘되게 해주십시오. 천국 가게 해주십시오. 축복을 해주라는 겁니다. 더더군다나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뭐하라고요? 기도해줘라. 여기서 이 모욕은 단순한 말로서 욕설을 듣는 게 아니라 신체를 가해하는 그런 가학행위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을 향, 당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향해서 기도해줘라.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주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자신들의 하는 일을 알지 못하네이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자동적으로 우리 속에서 어떤 반응이 나옵니까? 아, 그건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이니까 가능하지. 나는 못해. 주님, 저는 억울해서 못해요. 못해요. 한 대 맞았다고 두 대, 세 대는 안 때려도 그래도 한 대는 때려야지 좀 속이 풀릴 것 같은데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못 지킬 말씀을 우리에게 지키라고 강요하시는 것일까요? 네. 내 힘으로는 지킬 수 없습니다. 솔직히 인정하십시오. 그죠? 혹시 이 중에 예? 뺨 맞았을 때 한 대 더 때리라고 내비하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 그죠? 예. 막 밟는데 더 밟으라고 그렇게 하신 분 있습니까? 아니, 가만히 있으면 등신이지. 그죠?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예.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생각의 수준을 바꾸지 않으면 순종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차원을 바꾸는 말씀입니다.
어떤 생각을 바꿔야 됩니까? 우리의 삶의 계산법을 바꾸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의 삶의 계산법을 바꾸라. 네가 생각하는 그 수준 이상의 생각을 해야 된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이 아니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너의 삶을 계산법을 바꿔라. 여러분, 우리가 지난 주간에 사무엘서를 읽으면서 사울과 다윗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초대 왕과 두 번째 왕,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바로 계산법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가 어느 날 다윗이 전쟁터에 나갔다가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를 환영하는 군중들이 뭐라고 칭송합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자기보다 장군 다윗을 더 높이는 거예요. 아주 이제 다윗이 이 나라를 얻는 것, 내 자리를 차지하는 것 외에 뭐가 남았겠냐? 그때부터 다윗을 미워하기 시작하고 증오하기 시작합니다. 미움과 증오로 그의 삶이 가득 채워집니다. 그때부터 그의 삶은 지옥입니다. 지옥. 저자를 죽여야 내가 산다. 내가 안전할 수 있다. 노심초사. 늘 불안합니다. 그게 지옥이죠. 여러분, 사울이 왕이 된 것은 자기 힘으로 된 건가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택해 주셨어요. 베냐민 지파, 자기 말 자기도 그랬잖아요. 내가 이렇게 작은 베냐민 지파에 한 사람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겠습니까? 그가 처음 하나님께 택함을 받을 때는 그렇게 겸손했단 말이에요. 근데 왕이 되고 이제 권력을 누리다 보니 교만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집니다. 내가 이 정도는 누릴 수 있는 자격이 된다고 착각합니다.
아, 다윗이 만만이고 자기는 천천이라 한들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 생각하면 뭐가 두렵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텐데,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는데 내가 하나님만 잘 섬기면 되는 일 아닙니까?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되죠. 이게 하나님의 계산법인데 이걸 못했다는 거예요. 사울의 계산법은 인간적이었어요. 우리가 나를 미워하고 나를 증오하고 나를 짓밟는 자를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계산법을 하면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자가 아무리 나를 짓밟고 나를 미워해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 아멘이십니까? 이것을 믿으면 처음부터 사랑할 수는 없죠. 우리가 처음에는 불쌍히 여기겠죠. 아이, 저 사람 참 안 됐다. 어쩌면 저렇게 미움 속에 살아갈까? 그를 위해서 우리가 축복해주고 기도해 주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성령의 역사로 원수를 사랑하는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뭡니까? 모든 삶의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 이걸 믿는 거예요. 이 모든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내 삶의, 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아둥바둥 그러면서 내 생업을, 내 기업을, 내 직장을 유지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한 걸음 한 걸음이 무서움이죠. 언제 직장에서 잘릴까? 언제 이 기업이 파산할까? 내 생업이 끝날까? 언제 테러가 일어나서 내 목숨이 날아갈까? 내가 지켜야 되면 여러분 스트레스가 이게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 삶에 무슨 감사가 있겠으며 다른 사람을 돌아볼 여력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나 챙기기도 바쁜데. 그러나 내 삶의 근원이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려놓게 됩니다. 다 내려놓습니다. 주님, 지금 저를 불러 가신다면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이제 너 살 만큼 살았다. 더 좋은 곳, 내가 있는 곳 아니냐? 와라. 그러면 주님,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죽음까지 내려놓으면 그 마음에 참된 평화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게 그리스도인 아닌가요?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산법으로 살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많은 경우 믿는 채만 한다는 거예요. 믿는 채. 신앙을 가진 사람처럼 진짜 신앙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믿는 채만 할 때가 많습니다. 정말 하나님 믿지 못하고 내 인생의 근원이, 이 내 가정의 출발이 하나님인데 내가 이걸 뭐 끌고 나간다 생각하고, 주님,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예수님께 자기 귀신 들린 아들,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고 이 아이 고쳐달라고 데려왔던 그 아버지 솔직하게 이야기하잖아요. 할 수 있거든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주여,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믿습니다. 고쳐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솔직함에서 출발을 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 힘으로는 이 말씀 도저히 섬길 수 없습니다. 지킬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되니 도와주십시오. 할 수 있는 것처럼 내숭 떨지 마시고 솔직하게 주님 앞에 도와주십시오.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처럼 자비하라. 이십육 절에 그렇게 삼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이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니, 하나님 같이 내가 어떻게 돼요? 너희 아버지처럼 자비하라. 아, 아버지는 하나님인데 내가 하나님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처럼 자비를 베풉니까? 근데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레짐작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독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나를 죽이는 것이다. 그죠? 주님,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십자가는 뭡니까? 죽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나를 위해 죽는 게 아닙니다. 십자가는. 우리 예수님 자기 위해서 죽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죠? 우리를 죄와 영원한 지옥에서 건져내기 위해 죽으셨잖아요. 마찬가지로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다는 것은 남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죽는 길을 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자기가 자랑할 게 있대요. 다윗, 바울이 자랑할 게 뭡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내가 낸데 이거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주님 위해서 제가 죽겠습니다. 제 친구 갈봐주지 않겠습니다. 제가 용서하겠습니다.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님, 성령을 통하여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내가 또 떠나가는 것이 오히려 너희에게 유익하다 하신 거 아닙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너희에게 지키게 하실 것이다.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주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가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예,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계산법이 아닌 하나님의 계산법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은 모든 것의 출발과 근원은 하나님이다. 내 생명도, 내 가정도, 내 미래도, 직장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주어진 이 말씀대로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